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따뜻하고 든든한 한 끼. 오뚜기 간편 닭곰탕 컵국 3개 세트. 간편하게 즐기는 즉석국으로 부드러운 닭고기 육수의 풍미를 느껴보세요. 4,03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싱싱한 갈색 양송이 파지 2kg. 역전의 부자 농부 보령머쉬팜에서 산지 직송으로 만나보세요. 신선함 가득, 풍미 넘치는 양송이 버섯을 합리적인 가격에 즐기세요. 건강한 식탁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제주 카라향의 달콤한 행복. 제철 과일 만다린 감귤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싱싱함 가득한 귤을 산지 직송으로 맛보세요. 2위입니다. 달콤한 유혹. 청우 오즈랜드 초코파이 찰떡쿠키. 쫀득한 찰떡과 부드러운 초코의 환상적인 만남을 경험해보세요. 860g 대용량에 4% 할인까지. 지금 바로 12,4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카네이션 모양의 우유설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달콤한 떡편 카네이션 우유설기 18개를 10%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